자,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deck은 이번에 buff를 세게 먹은 쉬바나 deck입니다. 원래는 쉬바나 솔 deck을 썼었는데 어그로 deck이 좀 많이 보여서 솔이 나올 정도로 뒤를 보기가 힘들다고 생각해서 저는 쉬바나 하나만 쓰는 이 deck을 골랐습니다. 이 deck의 멀리건은 쉬바나와 용의 전령, 그리고 상대에게 잘라줘야 될 카드가 있다면 용 감시단 장교, 몰락한 용 감시단 외에 4코스트 용, 용의 한끼 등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deck 같은 경우는 용을 빠르게 필드로 확장해서 깔고 마무리를 용의 알이나 황금빛 방패로 하는 deck입니다. 기본적으로 용은 stat이 좋기 때문에 이득 교환을 계속 해주시면 되고요. 타격기를 많이 넣었기 때문에 타격기를 활용해서 상대가 내 유닛을 유리한 조건으로 가져가는 교환을 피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buff기를 사용하고 있는데 날카로운 시야, 은빛 가옥, 손길 같은 카드들은 재량껏 조정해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타격기 같은 경우 일제 타격이 좀 더 필요하다면 일제 타격을 조금 더, 심판이 필요 없다면 심판을 빼주고, 이런 식으로 유동적으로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영상을 통해서 플레이 방식 한번 보시죠. 완전히 fix는 아니고 테스트 중인 거거든요. 일단 용 찾고, 그냥 용덱이에요. 용이 코스가 높아가지고 용의 전령 안 쓰면은 약간 땡겨오기가 힘들더라고. 그래서 솔은 왜 안 쓰냐면 솔 너무 느려요.
좋은 생각이 있어.
심판 하나 넣었다가 뺐어. 쓸 일 없길래.
용이 하늘에 어둠을 내리노라. 모래로 만들어진 건 뭐든 탈 수 있다고.
뭐든 탈 수 있다고.
이 순간에도 그녀의 힘은 엄청날 것이다.
와, 근데 이거 어떡하지? 나 얘 잡을 수 있는 게 없네. 교환해주면 thank you긴 한데. 오바이오 너무 세네. 예전에는 작정하고 뭐 안 하면은 못 죽였는데 지금은 죽일 수 있는 카드 너무 많아. 맞아, 극한의 필드 deck입니다.
카디나, 이 새로운 보드 좀 봐. 지금은 좀 바쁜데, 사미르. 나중에 볼게.
얘는 일단 죽이긴 해야 되니까.
바위가 있는 곳엔 바위 친구가 있기 마련.
아, 이거 내고 싶다. 내고 싶은데 얘도 내면 죽겠네. 그쵸? 아, 약점 노출 너무 짜증난데? 필드 deck 입장에서 약점 노출 진짜 너무 짜증난데?
지금이야.
<clears throat> 노챔 노필이 솔덱은 좀 잘 잡을 것 같아요.
온 세상이 내 앞에서 전율하리라.
오, 제라스.
사막의 저력을 펼쳐주마.
예언은 진실이 되리라.
<clears throat> 저는 그래서 솔을 안 씁니다. 어그로한테 지는 거 너무 짜증나. 오, 넌 뒤졌다, 제라스. 잘 가고. <clears throat> 데마시아는 타격 없으면은 데마시아가 아니야.
그만한 고통 또
타격기만 수두룩하다고, 타격기는. 얘가 진짜 좋은 게 몰락한 용감신단이 그냥 공격력 2짜리는 공짜로 잡는 거거든요.
다 태워버려!
사실상 공 2짜리는 공짜로 잡는 거기 때문에 엄청 좋아.
어서 쳐봐.
공격 어차피 못 오잖아. <clears throat> 와도 뭐 그렇게 강하게 못 오지 않나?
거기 바위 친구들 조심하라고 이 바보야. 쟤네들이 날 조심해야지. 와!
아니, 미쳤네.
잘 보라고.
컨덱 메타면 어그로 deck 돌리는 게 더 좋아요.
난 콕을 쓰고 있는.
이겨라.
네가 당할 차례다.
아, 근데 너무 아프다. <clears throat>
나도 안다.
근데 이게 문제네. 직스가 너무 큰 문제네.
깎아주지.
저들은 아무것도 아니네.
지원군도 없군.
메타 때문에 정제는 확실히 필요해요. <clears throat>
연기나 마셔라.
아, 근데 여기서 무기상 나오면 좀 답이 없긴 하다. <clears throat> 무기상만 안 나오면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기분이 어떠냐?
무기상이 문제네. 딱 봐도 명소 많이 쓰니까 무기상 쓸 것 같이 생겼잖아.
이런 화학 취급도 처음 해보는데.
무엇도 내 앞길을 막을 순 없다.
아, 조졌다. 이거 뭐냐?
오늘도 성벽을 지켜야지.
아, 이거 큰일 났네. 어차피 근데 공격은 못 오지 않나? <clears throat> 다 오네? 이러면 제가 지는 거 아니야? 1딜 넣을 수 있는 게 없지 않나?
날 시험하지 마. 우릴
<clears throat> 이러면 이긴 거 같긴 한데. 이 압도딜을 막을 수가 없거든요, 상대는. 지지. 이게 진짜 힘듭니다, 이 매치가. 저도 그거 잘 모르겠어요. 제라스 버프 안 한 건 잘 모르겠어. 근데 잠복덱은 제가 늘 말하지만 잠복덱은 덱을 잘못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저 덱은 아마 무지성으로 계속 돌릴 거야. 응?
연기체 그리고 용의 화염. 지원군도 없군.
와, 이거 맞아?
잊혀지는군.
예언은 진실이 되리라!
와, 저거 진짜 맞나? 와, 충격적이네.
이 세상에 종말이 다가온다. 이제 곧
일단은 필드는 먹었거든요? <coughs> 데마시아가 잠복한테 밀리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유닛 교환비가 안 나온다는 건데, 잠복이 엄청 무지성으로 가면 난 나쁘지 않은 걸로. 용의 전령이 진짜 달달해요. 없으면은 절대 못 이겨, 이런 매치업. 용의 전령이 이래서 필요한 거예요. 죽이려고 하죠.
이 순간에도 그녀의 힘은 엄청날 것이다.
이게 한 턴만 더 가면 이기거든요. 어제 해보니까 해볼만 하던데?
데마시아는 우릴 잊은 지 오래. 내 몫은 챙겨봐야겠어. 모든 건 타오르긴 마련. 사라진다.
내 안에 화염과 분노를 느껴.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내 분노를 느껴봐.
이러면 이기지 않을까요? GG. 내가 이 유닛으로 얼마만큼의 이득을 볼 거고 이런 거 계산하는 게 너무 재밌어. 제가 대게 데마라서 그런 게 아니고 진짜 데마시아 deck을 재밌게 즐기시는 분들은 다 이해하실 거예요. 이런 마음을. 데마시아 deck 얼마나 재밌어요. 이렇게 용의 한 끼 나오면 이렇게 부르르 떨어주고, 어? 이런 재미도 있고. 이거 얼마나 좋아. 이게 진짜 룬테라를 하는 재미지. 이런 거 하나하나가 진짜 꿀잼 꿀잼. 아싸, 촉매제 안 나왔다. 촉매제 안 나오면 좀 할만해. 아하하, 진짜요. 이런 게 재밌는 거라니까요. 그건 상은덱도 가능합니다. 아, 상은덱은 노잼이야. <laughs> 상은덱은 녹서스잖아. 녹서스 프렐이잖아. 그런 악랄한 deck은 재미가 없어요.
그만한 고통 또 없지.
그냥 깔끔하게 친다. <clears throat> 어차피 용 나오면은 용이 그때부터 해줄 거야. 용기 부르르 매일 접속한다고? <laughs> 레알 키키. 여기까지 그냥 맞을게요. <clears throat> 어차피 필드딜로 지는 deck은 아니어서. 아, 근데 좀 힘들긴 하다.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네. stack은 일부러 안 준 건데 용의 한 끼 지키려고. 일단 울부짖는 용.
기분이 어떠냐?
이게 진짜 크긴 하거든요. 이걸로 2 buff 되는 게 엄청 커. 이 6, 6, 7이네, 6, 7. 스탯이 미쳤어. 자가절하 아니면 잡기가 힘드니까. 용덱 세이가 상성 어제 해보니까 좀 힘들어요.
그만한 고통 또 없지.
용덱이 좀 많이 힘들긴 하더라고. 자가절하도 있고 막 별거 다 있어가지고 힘들긴 힘들어.
악령과 망자에게 휴식을 선사하지.
이건 솔직히 살릴만 하거든요. 얘 살리는 거 굉장히 거슬려가지고.
어둠이 내린다.
뽀삐는 너프할 필요가 딱히 저는 없었다고 생각하긴 해요. 뽀삐가 그렇게 사기인 건 아니어가지고.
기분이 어떠냐?
뽀삐는 그냥 딱 적당한 밸런스인 것 같아. 그런 느낌이야.
도전자 2개 해야겠다.
그 고통 나도 안다.
<clears throat> 야, 상대 입장에서 진짜 개토 나오겠다. 이거 필드 왜 이러냐? 와. 또 살려! 아, 절대 못 주지! 아, 맞아. 이거 공격 안 갔다. 실수했다. 공격 가야 되는데. 아, 이건 실수했네. 너무 신나가지고. 여러분은 이런 실수하지 마세요.
어떠냐?
일로와! 뒤져, 임마!
그 고통 나도 안다.
이게 데마시아 deck의 문제점이었어, 사실. 지금까지. 지금까지 데마시아 deck의 문제점이 뭐냐? 아, 제발 얘네 둘, 제발 얘네 둘, 얘네 둘. 아, 맨날 이거 가져가. 부활사 나오면 못 막잖아, 이러면. 아! 개빡쳐. 아, 오딜 넣었으면 좋았을 텐데. 압도만 있으면 돼요, 이제. 이제 압도 있으면 다 해결할 수 있어. 복수 내고 가는 게 맞죠. 설마 데몰락 없겠지?
종말을 맞이하리.
세나 궁 같은 건 있을 수 있는데. 데스 아이다, 맞아. 데스 아이다는 있을 수 있죠. 피관리하면 되니까, 그거는. 카마보르용.
모든 영혼에게
자, 가라. 이건 죽을 거 알고 낸 거죠. 어쩔 수 없이 낸 거지. 오, 나이스. 바로 결집. 상대 내가 볼 때는 저거 쓰고 데스아이다 내가지고 어떻게 할라 했던 것 같아. 오, 저거 나왔네. 네, 황방도 써요.
세상을 용의 날개로 덮으리니!
이미 행해졌도다.
이러면 딱댐 아닌가? 이러면 딱댐이었어. 이 정도? 사람들은 무조건 좋은 것만 찾아서 하기 때문에 안 만날 수가 없음. 근데 만난다는 게 그럼 난 좋긴 좋은데? 기분 좋을 것 같아, 만나면. 왜냐면 용덱이 좋다는 거잖아.
우리 용의 화염에서 태어난
아, 균드름님 안녕하세요. 아, 씨, 실수로 패스했잖아요.
연기체 그리고 용의 화염. 내 동료들은 어딨나?
이걸로 공격으로 오네. 두 개 빼는 건 좀 아쉽긴 한데. 이발한 쟤라고?
내 안에 화염과 분노를 느껴라.
부하안알. 이거 알아. 이분이 리롤림 아닌가?
세상을 용의 날개로 덮으리니.
여기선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용의 날개를, 아, 용의 한 끼를 내가 먹느냐, 아니면 얘를 죽이느냐. 둘 중에 하나거든? 내가 먹는 게 합리적이긴 해.
어서 기운 차리라고.
왜냐면 여기서 뭐가 나올지 몰라가지고, 만약에 쉬바나 나오는 거면 내가 먹는 게 낫고, 도전자용이 나오는 거면 이거 하는 게 나아.
용의 피와 데마시아의 심장으로 하프 드래곤, 당신의 분노를 해방시켜라.
이런 먹는 게 나았어. 이런 먹은 게 이득이에요.
조심해.
와우, 씨방 저게 뭐야?
깎아주지. 깨어뜨려. 난 유일한 존재.
이러면 무조건 막아서 둘 다 죽어야 돼. GG.